아침부터 안개가 제법 짙게 꼈어요. 제가 좋아하는 게임 중에 사이언트 힐, 사일런트 힐, 그리고 영화 중에 미스트, 이 두 가지가 안개 관련돼 있는데 정작 안개를 별로 좋아하지도 않으면서 왜 제가 좋아하는 리스트에 이 두 가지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그건 저 게임과 영화가 앞이 보이지 않는 뿌연 현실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사람의 선한 의지를 다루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안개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의지와 희망을 담아 일월 이십이일 금요일 허지웅쇼 출발합니다. 아우, 너무 좋은데 첫 곡이. 허지웅쇼 일 부 첫 곡으로 들려드린 곡 엘라 피츠제럴드의 미스티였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것 같아요. 그 안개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안개를 다룬 노래도 그렇고 영화도 그렇고 게임도 그렇고 어, 다 좋은 것 같아. 뭔가 그 거기서 벗어나고자 하는 마음이 담겨져 있어서 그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구공사이 님, 허지웅 형 더 열심히 살겠습니다 하고 쭉 예, 뭐 문자 보내주셨는데 어제 뭐 저랑 제작진 다 놀랐습니다. 그 앞으로 뭐 어려운 일 있으시면은요, 좀 뭐 에스엔에스 쪽지를 좀 보내시거나, 아, 우리 예 SBS 허지웅쇼 라디오 러브의, 어, 러브 에프엠 허지웅쇼 앞으로 편지 보내셔가지고 설명 좀 해주시고 나랑 좀 대화를 좀 합시다. 구공사이 님은 예 저랑 좀 빠른 시일 안에 대화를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힘내시고 예 다들 지금 어려운 시기입니다. 힘내세요. 자, 정명희님, 음악 속에 빠질 수 있는 금요일이네요. 카페에 온 기분이에요. 잔잔한 피아노 소리 정말 좋네요. 해주셨습니다. 아이고, 저도 그래요. 예. 오공공칠 님, 전주는 안개가 엄청 심하네요. 아, 이 전국이 다 그렇군요. 아, 여기 서울도 꽤 심한 편입니다, 지금. 이사오이 님, 웅디 여기 빵집인데요. 매장에 웅디 목소리가 우렁차게 들리고 있어요. 제가 허지웅쇼 틀어놨거든요. 저 잘했죠? 잘하셨습니다. 빵집은 좀 어떻게 요즘 영업은 괜찮나요? 아무래도 빵집은 거기서 취식하는 거는 많이 없으니까 비율적으로 사서 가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더 많을 것 같아서 아닌가? 빵집에서 많이 드시나? 아, 근데 어쨌든 예, 좀 빨리 좀 회복되고 빵집도 사람으로 막 넘쳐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요즘 그 청취자분이 보내주셔가지고 그 팥 들어간 빵을 좀 집에서 매일 먹고 있는데 아, 좋네요. <laughs> 요즘 빵을 제가 진짜 안 먹는데 요즘 아주 매일 빵에 묻혀 살고 있습니다. 빵빵빵. 자, 허지웅 씨에서는 여러분의 다양한 사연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이 드는 문자 샵 일공삼오나 무료인 고릴라 또는 허지웅 씨 홈페이지에 사연을 남겨주시면 어, 청소이사 전문 영국크린에서 필터 샤워기, 쫀득하게 씹고 풀자, 박카스맛 젤리 신맛을 비롯한 다양한 선물을 보내드리고 있고요. 청취율 조사 기간이죠. 아유, 뭐 게시판 보고 알았어요. 많은 분들이 그 리서치 조사 기간 거기 그 회원으로도 가입을 하시고 그러면은 뭐 전화 더 잘 온다고, 뭐 신빙성이 있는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그렇게 막 또 이렇게 노력들 해주시니 감개무량하고 고맙고 송구스럽고 그렇습니다. 너무 고마워요. 자, 금요일은 선곡 배틀쇼 난세의 간웅 있는 날이죠. 오늘은 무슨 주제일지 다들 기대와 걱정이 <laughs> 함께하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자, 오늘은 어떤 소개, 어, 어떤 주제가 펼쳐질지 오늘의 당첨자는 마음이 착해지는 노래를 골라달라고 하신 백현숙 님입니다. 마음이 착해지는 노래. 아하. 간지 씨가 뭘 가져오셨을지 굉장히 궁금하기도 하고 저도 만반의 준비를 해왔습니다. 광고 듣고 김간지 씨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백현숙님께는 피자 교환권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모든 걸 뺏겨버렸던
매주 금요일은 Sultan of the Disco 드러머 김간지 씨의 간, 그리고 저 허지웅의 웅, 이 간웅이 펼치는 신나는 선곡 대결 난세의 간웅으로 함께합니다. 김간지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김간지입니다.
한 주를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어, 뭐 별일 없이 그냥 네, 집에서 집에서 조용히 지냈습니다.
별일 없이. 음. 옛날에는 별일 없다고 하면은 딱히 나쁜 일이 없다라는 의미였는데 요즘엔 별일 없다고 하면 정말 그냥 아무 일도 없는.
네. 정말 아무 일도 없습니다. <laughs> 뭐 많은 분들이 그러시겠지만 요즘은 진짜 아무 일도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대부분의 분들이 비슷한 감정을 지금 가지고 계시지 않을까.
네. 뭐 밖에 나가야 별일이 있는데 밖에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네.
아, 밖에 안 나가는 게 좋죠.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안 나가는 게 좋은 때인데.
근데 뭐 별일 없는 게 사실은 또 희소식일 수 있죠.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해가지고.
하긴 요즘 같은 때는 정말 그래요. 어, 진짜 아우, 그 뭐 지금 아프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맞아요. 네. 아, 힘들죠.
어?
예.
똑같이 뭐 집 밖으로 못 나가더라도 만약에 내가 아프다고 생각해봐.
음.
얼마나 어제 제가 그 무슨 애니메이션을 잠깐 보다가 그냥 문득 아무 생각 없이 한쪽 눈을 감고 봤거든요.
네네. 네. 네. 그 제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어떤 거?
그 한쪽 눈을 감으면은 좀 잘 보입니다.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닙니까?
오히려 나 저는 이제 떠, 떠있던 눈이 잘 안 보이는 눈이라서 더 좀 안 보이긴 했는데, 근데 어쨌든 아무 생각 없이 한쪽 눈을 감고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너무 답답하고, 그렇게 한 삼 분 있었나?
네네. 네. 네.
눈을 다시 뜨니까 <gasps> 너무 행복한 거야.
어.
어, 진짜 이게 두 눈이 다 있다라는 게 얼마나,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뭐 당연히 그렇죠. 좋은 일이지만 예.
두 눈이, 두 눈이 멀쩡히 보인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그 제가 이제 거기에서 좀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이제 웅디가 그 난시는 아니네요.
예. 전 난시예요.
난시예요?
예, 난시의 원시, 난시의 노안.
난시의 노안.
예.
저도 이제 약간 근시 난시인데 이게 시력 차이가 나게 됐을 때 한쪽 눈을 감으면 좀 잘 보입니다.
어. 어허.
그래서 저는 이제 집에서 핸드폰을 자기 전에 볼 봤을 때 한쪽 눈을 감고 보는 버릇이 생겨가지고 어 그래서 좀 의아한 게 있었어요.
<laughs> 어허. 어.
그래서 저는
그게 그 고르게 난시인가 보네. 저는 양쪽 눈이 또 이제 시력 차이가 있어가지고.
아, 차이가 많이 있구나.
예, 예, 예.
예.
정말 최악의 조합이죠.
네. 저도 그 갑자기 주제가 이렇게 왜 흘러간지 모르겠지만 어, 여러분 눈 건강을 확실히 챙기시고.
<laughs> 뭐가 바로 돼야.
네.
음, 그렇습니다. 자, 마음 착해지는 노래가 오늘 주제인데요.
네. 네.
어, 여러분들 듣고 싶은 선곡 주제, 어, 다음 난세의 간웅에서 이 주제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싶은 분들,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이 드는 문자 샵 일공삼오나 무료인 고릴라 보내주시면 추첨 통해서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음.
자, 그럼 시작을 해봐야 되는데, 어, 마음이 착해지는 노래.
네. 마음이 착해지는 노래. 네. 은근히 어렵습니다. 이 주제가.
아, 저는 사실 이런 노래들을 되게 자주 듣기 때문에 굉장히 제가 원래 너무 좋아하는 곡들 중에 선별하느라 그게 너무 어려웠어요.
네. 아, 진짜요? 오. 그냥 웅디 딱 봐도 약간 그 암울한 노래를 많이 듣는 스타일인데.
음. 제가 암울한 노래를 듣던 시기는 고등학교 일 학년으로 끝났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예.
예, 그때 이제 세풀투라 듣고, 예, 블러디.
아, 그쵸. <laughs> 마음이, 예, 마음이 오히려 좀 악해지는 거에 가깝죠. 예, 세풀투라 같은 경우엔.
아, 그렇습니다.
네.
블러디 블러디.
네.
아, 뭐 요즘에는 그 전에도 그런 말씀 하시지 않았나요? 제가 뭐 약간 고양되는 음악을 좋아하는 것 같고, 예, 근데 고양되는 음악뿐만 아니라 이렇게 좀 사람이 선한 마음을 갖게 만드는.
그쵸, 그쵸. 네. 네. 그 항상 좀 자기 자신이 좀 강해질 것 같은 음악.
<laughs>
<laughs> 좋아하는 스타일이긴 합니다. 웅디가 이렇게 그냥 들어도 완전 자기 몸이 세질 것 같은 그런 음악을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어 마음이 착해지는 음악을 어 굉장히 즐겨 듣는다라는 건 굉장히 의아하긴 하네요. 네.
심지어 저는 굉장히 어렸을 때도 오늘 제가 선곡한 노래 중에 하나를 그 당시엔 국민학교였죠.
네네. 네.
이제 초등학교에서 그 이제 막 공부 그 수업 시간에 제가 불렀대요.
네. 아 뭐 장기자랑 같이?
그래서 그 선생님이 잡아 아니요 그냥 내가 혼자 흥얼거리고 있었대요.
그냥, 그냥. 아 예.
나는 몰랐어.
네네.
그래서 나를 잡아내가지고 나를 노래를 막 시키시더라고 선생님이.
음.
그래서 이렇게 부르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음. 어. 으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어른들 노래인데도 불구하고 대단한 일이죠.
네. 그 전문 용어로 츤데레라고 그러죠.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이거 <laughs> 네.
아, 예, 외래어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선곡 대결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제가 선곡한 곡은요, 해바라기의 뭉게구름, 아 그리고 사랑으로, 이 두 가지를 같이 선곡을 했는데요.
네. 네.
왜 두 곡이냐?
네.
해바라기의 진면목을 알려면 이, 이 곡을 두 개를 들어야 돼요.
음.
일단 해바라기가 이정선, 이주호, 한영애, 김영미로 시작을 했었는데 이주호 씨가 탈퇴를 하고 이광조 씨가 들어왔잖아요.
네네. 네네.
이주호 씨가 그 저기 그 선생님 누구 유익종 선생님이랑 같이 합류해서 해바라기 듀엣을 따로 만들었어요.
네네. 음.
그러니까 해바라기가 두 개 존재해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그 듀엣 해바라기를 많이 알죠.
쓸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 지금 나오고 있는 이 뭉게구름 이 노래는 이제 그 사인조 해바라기가 부른 노래고, 제가 이후에 소개할 사랑으로는 이제 이주호 씨와 당시에는 이제 유익종 씨도 나가고 이광준 씨가 들어왔을 때 나왔던 앨범에 들어있던 사랑으로, 그 두 가지를 두, 두 가지를 제가 오늘 준비했습니다.
음. 네. 사 인조일 때. 네. 네네. 음. 그 어린 시절에 굉장히 어떤 캠페인송으로도 많이 나왔었 네.
이 노래 뭉게구름 가사 진짜 좋아요.
네.
이 땅의 끝에서 모두 다시 만나면 우리는 또다시 둥글게 둥글게 뭉게구름 되리라.
음. 착해지네요. 네.
아, 너무 좋지 않아요?
정말로.
예, 우리 모두가 어떤 면에서 연결되어 있고 우리 모두가 스, 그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 있고, 그러니까 다 함께 어떤 그 뭉게구름이 되듯이
우리 음. 맞아요. 음. 그 그 둥글게 둥글게 언제나 뭐 지구는 하나 우리 언젠간 만나리.
부둥켜 안고.
만나서 결국엔 뭉게구름이 되리라. 약간
아, 그렇게 그렇게 너무 이렇게 싸잡지 마시고요.
<laughs>
이 가사만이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힘이 있어요.
아 네.
예. 요, 요 뒷부분을 우리 청취자분들과 함께 즐기기 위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네네.
아, 뭉게구름 끝나는데 진짜 어마어마한 멤버 아닌가요? 이정선, 이주호, 한영애, 김영. 아니 이 이정선 씨 하면 우리 기타를 배우고 싶어하는 <laughs> 모든 사람들이 한 번씩 거쳐가는.
기타의 네. <laughs> 그 수학의 정석 저자처럼.
아, 예, 예.
<laughs> 네.
수학의 정석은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네. 네. 기타의 그 교재 정석이죠.
음, 아 그렇습니다.
예.
거기도 또 이제 물 좀 주세요 한영애 씨도 있었고.
그렇죠.
예. 자, 이 노래가 아마도 많은 분들이 해바라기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가장 유명한 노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제가 불렀던 노래가 이 노래예요.
맞습니다. 네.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아 사랑으로.
예. 사랑으로.
진짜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저도 그 그 부모님 세대들이 이 노래를 너무 좋아해 가지고 저도 되게 애 어릴 때 뭣도 모르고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맞습니다. 예.
이 노래가 이제 사연이 있는데 일단 이제 이주호 이광준 씨 활동하시던 팔십구 년에 나온 노래고 그 당시에 이제 사고가 좀 있었어요.
네네.
올림픽 끝난 직후죠.
음.
그 네 자매가 음독을 하는 사고가 있었는데 사연이 너무 그 집이 가난한데 네 자매가 있고 이제 막내가 아들이에요.
네. 아. 예. 네네. 네.
막내가 있고 근데 이 네 자매 큰 딸이 생각을 하기에 되게 우등생이었는데 이제 막 중학생 올라가고 내가 중학생 올라가고 지금 밑에 동생들도 다 지금 진학을 하는 거야.
네. 네. 음.
그러니까 다 학생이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너무 고생할 것 같은 거야. 안 그래도 집이 가난한데.
네.
그래서 자기가 죽겠다고 한 거야.
아 그렇습 그 그 너무 슬픈 얘기인데 그건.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네 자매가 음독 자살을 시도를 한 거예요.
네.
아 이게 너무 당시 이제 가슴 아픈 뉴스라서 굉장히 화제가 됐었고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고 이주호 씨가 이 뉴스를 보고 바로 쓴 가사가 사랑으로입니다.
네. 음. 음. 사랑으로. 아 그런 사연이 있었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좀 그 아시고 요 가사를 곱씹으시면은 또 마음이 좀 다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마저 쭉 들어보시죠. 해바라기의 사랑으로. 박혜정님께서 어, 노래에 담긴 사연을 알고 들으니 뭉클하네요 라고 이때 보내주셨고요.
음.
제가 이제 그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불렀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네네.
선생님이 방금 그 흥얼거리는 거 누구야?
아.
아, 접니다. 불러봐! 일어나가지고 다 부르고 주리라 그러니까 막 박수를 아 그래 잘 불렀어.
아 혼난 건 아니네요. 어. <laughs>
근데 저는 거기서 끝, 끝내지 않고 아요 <laughs> 한 번 더 했던 기억이 납니다.
예. 어. <laughs> 네. 음.
많은 분들이 어, 그 사건 기억나신다는 분들도 있고 또 이 노래에 대한 그 본인들 이제 기억, 예, 이런 얘기 좀 보내주신 분들 굉장히 많고 그렇습니다.
어. 저도 보니까 예전에 이 사랑으로를 이제 수화로 많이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음, 어, 수화로도 불렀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항상 그 학예회 같은 걸 했을 때 수화를 해 가지고 다 같이 모여 가지고 수화를 배웠던 기억이 나네요.
그렇습니다. 예. 음, 음.
네.
아, 저도 무슨 코이노니아 캠프 뭐 이런 거 가가지고 했던 기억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네.
자, 그러면은 김간지 씨가 선곡해온 마음이 착해지는 노래
아 저는 오늘 확실히 어 자신만만합니다.
자신만만하다.
네. 이 해바라기 이길 수 있습니다.
해바라기를 이길 수 있다. 정말?
정말로. 이 굉장히 고심해서 제가 오늘 선곡해 왔어요.
응? 예.
한 이 주 전에 나온 새로운 따끈따끈한 신곡입니다.
아우, 예.
전 스윗소로우 멤버인 성진환 솔로의 이제 내 강아지란 노래인데, 네.
아, 솔로로. 음.
이 강아 내 강아지라는 노래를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성진환 씨를 좀 알고 지내면서 느끼게 된 게, 이제 성진환 씨가 어 유기견을 입양을 했어요.
음. 음.
흑당이라는 강아지를.
흑당.
예. 근데 이제 그 강아지랑 같이 지내면서 같이 이 강아지가 집안에 존재함으로써 굉장히 행복해지는 게 굉장히 느껴지는 거예요.
음.
결국에는 그 강아지에 대한 노래를 만들게 됩니다.
음. 아.
그래서 내 강아지. 그리고 나는 아무리 어떤 걱정이 있든 뭐 인간관계가 어쨌든 너만 보면은 나는 기분이 좋아서 아무 생각도 없어진다.
음. 어.
얼마나 좋습니까? 이 마음이 굉장히 착해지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은 동물을 바라봤을 때 굉장히 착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어. 세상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든 나는 상관없이 그냥 집안에 틀어박혀서 너만 바라보고 있겠다.
네. 어 뭐 <laughs> 뭐, 뭐 이게 아다르고 어다른 어떤 그런 것 같은데 그것도 다 굉장히 마음이 착해지는 겁니다.
네? 아, 예.
네, 동물을 바라보고 있다는 게 얼마나 동물을 바라본다는 마음은 사실 착한 마음이에요.
아. 음. 아, 그렇습니다.
네, 저는 이 마음을 굉장히 잘 표현한 노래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 중간에 이제 성진환 씨가 랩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 어, 예.
어, 그걸 제가 사실은 녹음 현장에서 제가 한번 녹음을 했었는데, 네, 저, 아니 근데 얘기를 저기 한번 들어보시면은 제가 녹음을 했는데 너무 무거워서 잘렸습니다.
어. 본인이요? 아, 그래서 선곡했구만. 아, 예, 예, 예. <laughs>
<laughs> 그냥 원래 이제 성진환 씨로 갔습니다.
이 노래를 듣고 행복해져야 되는데 너무 무거웠군요.
네, 다들, 예, 다들 이 강아지나 어느 반려견, 반려묘 뭐 이런 반려동물들과 그 마음이 착해지는 어, 그런 감정을 다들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선곡을 해왔습니다.
음. 음. 어, 잘하셨습니다. 어, 이거 신곡인데 좀 제대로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성진환의 내 강아지. 허지웅쇼. 안녕하십니까. 허지웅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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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허지웅입니다. 매일 오전 열한 시 SBS 백삼 점 오 메가헤르츠 러브 에프엠 허지웅쇼. 세상을 향한 세상을 향한 세상을 향한 세상을 향한 유쾌한 궁금증 허지웅쇼. 자, 출발합니다. 허지웅쇼 이 부로 돌아왔습니다. 선곡 대결 이어가고 있는데요. 지금 두 번째 선곡한 거 우리 서로 지금 선곡 목록을 모르다가 지금 화면에 뜬 거 보고 웃었습니다.
네, 웃었습니다. 네.
우리, 우리가 <laughs> 예, 똑같은 음악가에 서로 다른 곡을 가져왔네요.
<laughs> 음. 아, 그걸 보면은 이 음악가는 결국에는 마음을 착해지는 노래를 네, 정말로 잘 쓰시는 분이죠.
만들고 있어요. 예. 저는 정말 정말 서슴치 않고 주저하지 않고 이분에게 위대하다는 수식어를 붙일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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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렇습니다. 이 저는 심지어 사실은 그 어 이거는 나만 선곡할 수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긴 했었어요.
자, 아. <laughs> 뭐야 이게?
제가 제가 선곡을 해놓고서 아 이거는 진짜 잘했다. 이거는 그 웅디가 생각도 못할 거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어 그 목록을 프롬프트를 보면서 좀 깜짝 놀랐습니다.
예, 히사이시조고요.
네, 네,
히사이시조의 음악들이 이제 대부분 지브리 스튜디오의 애니메이션 어, 오에스티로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가사들이 이제 대부분 일본어 가사들이 많죠.
그쵸, 네네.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어, 히사이시조 음악 중에 어떤 걸 청취자와 같이 즐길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다가 애니메이션에서 안 찾고요.
음. 네. 음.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정말 너무 좋아하는 영화의 오에스티에서 가져왔습니다.
네. 네네. 음.
아, 히사이시조가 그 기타노 다케시의 영화 키즈 리턴의 오에스티를 만들었는데요.
맞습니다. 네.
이제 이 영화의 엔딩곡이면서 테마곡이기도 하고요.
네네.
제목도 그대로 키즈 리턴입니다.
음.
어, 영화 혹시 안 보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기타노 다케시 최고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어, 그냥 두 친구에 대한 이야기인데 철이 없어요.
그쵸. 어 예.
철이 없는 학생인데 어, 한 명은 좀 이제 뭐 권투 쪽으로 나가고 한 명은 야쿠자 쪽으로 나갑니다.
네. 네.
학교를 이제 제대로 마치지 못하고 그리고 야쿠자로 쭉 승승장구하는 것 같고 또 한쪽도 권투 선수로 복싱 선수로 승승장구하는 것 같다가 결국 이제 우여곡절 끝에 복싱 선수는 잘못된 선배를 만나서 술에 빠지고 그래서 이 결국 자기 커리어를 끝내게 되고요.
네. 네. 음.
야쿠자가 되었던 친구도 우여곡절 끝에 굉장히 좀 불행한, 아, 그래요.
네네.
불행한 처지에 놓이게 돼요.
음. 음음.
그래서 마지막에 이 둘이 운동장에서 만나요. 우연히. 우연히 만나서 학교 운동장에서 어, 같이 자전거를 타고 자기 이제 뒷 좌석에다가 친구를 태우고 계속 운동장을 뺑뺑 돌아요. 뺑뺑 돌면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맞짱. 우리 하면 한 명 이름이 맞짱이에요.
네네.
맞짱. 우리 우리 이제 끝난 거지? 그러니까 다른 친구가 야, 이 바보야.
음.
아직 시작도 안 했어. 라고 하면서 영화가 끝납니다.
그게 또 이제 그때 당시엔 굉장히 멋있지만 지금 이제 제 나이에서 생각해 보면 어린 놈들이 뭘 어.
아, 이 꼰대! 이 꼰대!
<laughs>
야, 이 꼰대! 정말 말도 안 돼! 키즈 리턴 마지막 장면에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돼요.
어. 어. <laughs> 아니 어린 것들이 뭘 벌써 끝났나?
우린 모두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다 다 시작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영화인데 이 꼰대!
예. 아 아름답죠. 네.
세상에 세상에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아이고.
<laughs>
자, 조 히사이시 씨가 기타노 다케시의 이 키즈 리턴이라는 영화의 시나리오를 받아들고 어떤 영감을 받고 어떤 그림을 그리면서 이 노래를 작곡했을지 한번 들어보시면서 이 가사 없으니까요.
네네. 음.
눈 감고 쭉 들어보시면서 한번 그 두 젊은이에 대한 이야기를 상상해 보시죠. 들어보세요. 아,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이어지는 히사이시조의 또 다른 곡. 곡.
네. 이건 뭐 대표곡이죠. 사실 긴 말이 필요가 없습니다. 하울의 움직이는 성 오에스티 인생의 회전목마.
음, 예, 음,
많은 사람들이 이 노래를 들으면은 굉장히 마음이 착해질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음. 하울의 움직이는 성에 가고 싶은 건가요?
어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이 노래 자체가 그냥 어쩔 수 없이 마음을 착해지게끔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laughs> 아, 그래요.
네, 저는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이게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 아니라 다른 애니메이션에 있다 하더라도 이 멜로디 라인만 들어도 마음이 착해질 수밖에 없다.
어. 음. 그렇지. 어, 나 지금, 나 지금 오, 오 착해졌어요. 오.
오, 예, 오, 오 정도?
예, 지금 머리 위로 플러스 오 이렇게 떠오르는 거 맞죠?
아, 플러스 오, 예, <laughs> 플러스 오의 선함이 너무너무.
예. 아, 이, 이 아름다운 선율. 어때요? 토토로랑 이 곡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저는 회전목마. 네, 회전목마입니다.
아,
그리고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히사이시조의 어떤 그 연습 일화들 같은 거를 되게 봤을 때 너무너무 존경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예 애시당초에 내 자신은 천재가 아니었다.
아, 진짜, 예, 거장이에요.
그래서 연습을 너무 많이 했었다.
음, 음,
뭐 연습실에서 자기는 운 적도 많았다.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음, 음.
어떤 뮤지션들에게 같이 motivation을 주는 사람이거든요.
아.
히사이시조를 보면서 나도 할 수 있어라는 어떤 용기를 얻을 수 있고.
어, 그럼 듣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음악가들에게도 행복을 주는 그런 으, 으, 뭐였죠?
그렇죠. 네.
음악가네요.
네. 정말 거장이죠.
거장이네요.
정말 거장입니다.
아, 전, 저도 토토로도 굉장히 좋아하고, 그런데 토토로는 이제 그 일본어 가사라서 풀기가 좀 애매해서 회전목마도 고려를 했었는데, 아, 이게 참 좋네요.
네네. <laughs> 네.
이렇게 또 들으니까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회전목마가 정말 좋습니다. 네.
요거 우리의 대화 목소리를 끊고 이 아름다운 노래를 들어보도록 하죠.
네. 감상해야죠. 네.
자, 이어지는 저의 선곡. 아, 뭐 이 곡은 다른 수식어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사실, 사실 이것도 너무 약간 치트키에 가까운 거기 때문에 이미 그 마음이 착해지라고 작정을 하고 만든 노래이지 않습니까?
<laughs> 이 곡을 듣고 착해지지 않으면은 심각하게 문제가 있는 겁니다.
<laughs> 네. 그쵸. 너무 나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아, 구십일 년 Dangerous 앨범에 수록돼 있었고요.
네.
마이클 잭슨이 팬에게 직접 쓴 편지를 통해서 이렇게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음.
내가 내 평생 작업한 것 중에 가장 사랑스러워하는 노래.
음. 어, 그렇게까지 언급을 했었군요.
음. 예, 그리고 이제 이천구 년도죠 벌써.
네. 네.
그때, 그때 그 마이클 잭슨 사망한 이후에 어, 이 노래가 장례식장에서 예, 예, 합창으로 불려졌었습니다.
네네. 아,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
가사만 일단 좀 뭐 말씀드릴게요. 같이 좀 음미 좀 해보시죠. 세상을 치유해요. 더 좋은 세상을 만들어봐요. 당신과 나 그리고 전 인류를 위해서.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어요.
음.
살아있는 것들을 소중히 여긴다면 당신과 날 위해서 더 좋은 세상을 만들어봐요.
음.
이미 제가 이겼습니다.
아, 근데 또 제 선곡을 들으면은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보다 더 착해지면 호구가 됩니다.
이거는 정말 착해질 수밖에 없는 노래입니다. 제 마지막을 장식할 노래.
아하. 아. <laughs>
Time to Say Goodbye.
이게 착한 거랑 무슨 관계예요?
여러분들 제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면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어, 영국의 팝페라 가수 사라 브라이트만의 Time to Say Goodbye.
혹시 이름에 브라이트가 들어가서 착해진다는 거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고 여러분들은 혹시 분노 조절을 잘 못한다는 사람들의 말을 믿습니까? 저는 그런 사람들의 말을 믿지 않습니다.
분노 조절을 잘 못했으면은 이미 멸종되지 않았을까요?
그쵸.
예.
그런데 다들 어떤 화가 많은 사람들은 약자에게 분노를 표출할 때가 많죠.
예.
그런 경험들이.
아이, 그렇죠.
네.
예.
하지만 저는 이 Time to Say Goodbye를 들으면은 그런 사람들의 마음이 다 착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왜냐?
왜지?
이 노래는 격투기 선수 추성훈 선수의 입장곡입니다.
음. 에이.
추성훈 선수가 입장을 하는 이 Time to Say Goodbye는 거의 시그니처 송이에요. 이걸 들었을 때는 모든 많은 나쁜 사람들이 마음이 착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러면은 약간 핀셋 선곡이네요. 나쁜 사람들의 마음이 착해지는 노래.
맞습니다.
그렇군요. 선량하신 우리 청취자분들과는 별 관련이 없는 노래가 아닌가.
어, 굉장히 그 공감대 형성을 못하게 막으시네요. <laughs> 굉장히 방해 공작을 확실히 펼치시는데 <laughs> 어, 저의 마음에 이 많은 청취자들은 공감을 하실 텐데 이 Time to Say Goodbye를 들으시면은 나, 많은 나쁜 사람들을 착해지게 만드는 노래예요.
아, 그렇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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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미 착한 청취자들은 착해질 필요가 없습니다.
노래를 들으시면서 어, 우리 청취자분들이 어떤 그 소회를 밝히고 계시는지 게시판을 한번 제가 응시해 보겠습니다.
네.
<laughs> 들어보죠. 사라 브라이트만의 Time to Say Goodbye. 자, 다음 주에도 선곡 배틀쇼 계속 이어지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끝곡으로는 술탄 오브 디스코의 <laughs> 이거 우리 너무 자주 틀어서 예, 공식 엔딩곡 술탄 오브 디스코의 Waiting for Your Calling Back 준비했습니다.
<laughs> 공식 공식 끝곡이죠. 네. <laughs> 네.
이 곡 들으시면서요. 드러머 김간지 씨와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허지웅, 저는 내일 아침 열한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김간지였습니다.
쌓여가는 감정에도 기다리고 있어. 연속된 약속에 빠져 당연하게.